싫은 티 안 내고 자연스럽게 거절하는 방법 5가지. 1. 이번엔 어려울 것 같아. 다음에 도와줄게. 이 말은 지금은 힘들지만 너를 싫어하는 건 아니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이번엔과 다음에라는 단어는 관계를 이어가고 싶다는 의사 표현이기도 하죠. 거절하면서도 선 긋지 않는 말투, 이게 핵심입니다. 2. 내 일정이 꽤 빡빡해서 도와주기 힘들 것 같아. 무턱대고 안 돼 라고 말하면 상대는 거절당했다는 감정에 집중하게 됩니다. 하지만 내 사정을 살짝 얘기해주면 이해의 여지가 생깁니다. 특히 빡빡하다, 여유가 없다는 말은 자책감 없이 자연스럽게 거절하는 데 유용합니다. 3. 그건 나보다 다른 분이 훨씬 잘할 것 같아. 이건 거절이 아니라 추천처럼 보이는 전략입니다. 내가 하기 힘들다는 말 대신 더 적합한 사람을 자연스럽게 언급하는 거죠. 상대는 그래도 내 부탁을 무시한 건 아니구나라고 느낄 수 있어요. 4. 그 부분은 내가 도와주긴 어려워. 이 말은 거절의 범위를 좁히는 기술입니다. 전부 거절하면 부담스럽게 들릴 수 있지만 그 부분이라고 말하면 마치 부분적 거절, 즉 상황적인 거절로 들려요. 적당히 선을 그으면서도 너무 단절된 느낌은 주지 않죠. 5. 이번엔 도와주진 못하지만 잘 되길 바랄게. 완곡하게 거절하면서도 응원하는 감정을 전달하는 말입니다. 이런 말 한마디는 부정적인 느낌을 최소화하면서 상대에게도 나쁘지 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. 특히 정중하게 거절하고 싶을 때 쓰면 좋습니다. 거절은 관계를 끊기 위해 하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건강한 관계를 위해 필요한 선 긋기예요. 싫은 소리 안 하고도 나를 지키는 말. 오늘 소개한 5가지 여러분의 말버릇 속에 하나씩 녹여보세요.